안녕하십니까, 하라샘입니다. 오늘 할로코드로 엠블럭5에 있는 AI 확장 블럭을 사용해 볼 건데요. 먼저 할로코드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접속 가능한 모든 기기 표시 연결. 장치가 연결됨이라고 표현되고요. 업로드 모드와 라이브가 있는데 일단 라이브에 두고 확장 기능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현재 탭은 장치, 스트라이프, 배경 중에 장치로 되어 있는 상태에서 확장, 업로드 모드 broadcast 말고 장치가 아니네요. 장치 말고 스트라이프에 놓고 확장, 인식 서비스를 추가해 줍니다. 만약에 이쪽에 아래로 내려가는 화살표가 있다면 업데이트를 의미하는 것이기 때문에 업데이트 한 후 추가해 줍니다. 자, AI 폴더가 AI 탭이 새로 생겼는데요. 이 길다란 블럭 그리고 그것에 관련된 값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세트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중국어 인식 한번 해볼까요? 이벤트에서 화살표를 초록색 깃발을 클릭했을 때를 가지고 오고 다시 AI 중국어 단순화를 2초간 음성 인식합니다. 화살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카메라가 같이 나오네요. 잘 나오나요? 자, 지금 제가 오른쪽 손인데 좌우가 바뀌어서 나오고 있어요. 중국어 2초간 인식하는 그래프가 이쪽 아래에 나오고 있는데 저 이렇게 할로코드 연결해서 들고 있고요. 근데 내가 인식한 결과값이 어떻게 나온지 확인하기 위해서 이 음성인식 결과라는 값을 가져다 써야 되는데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변수 만들기 str, 그냥 string이라는 문자라는 뜻으로 str 그래서 이 음성 인식 결과를 str로 받아서 볼게요. 그럼 화면에 왼쪽에 기본으로 str이 표현되고 있으니까 이거 체크 해제하면 안 보이는 거 아시죠? 체크하면 체크한 변수만 왼쪽에 나오고 있으니까요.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시 화살표를 클릭해서 저의 중국어를 알아듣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2초인데 제가 그냥 숨 쉬는 동안 지나갔어요. 5초로 바꿔서 화살표를 클릭하고 我是李美珍 뭐라고 나올까요? 알아들었을까요? 이, 미, 오. 발음 대충 비슷한데 제가 원하는 한자는 아니네요. 다른 거 한 번 더 해볼게요. 今天天气很好. 자, 나왔을까요? 今天天气很好. 아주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날씨가 아주 좋죠? 뿌듯하네요. 이 탭을 누르면 영어로 바꾸는 것도 있는데 <laughs> 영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화살표를 누르고 Love yourself. 자, 어떻게 나올까요? 오, 완벽하게 하라샘이 영어도 잘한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AI 탭에 가서 이제 첫 번째 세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그럼 요거 빼고 뭐 해볼까요? 인쇄 인식, 텍스트로 사용하는 거, 이미지 인식, 사람들의 나이 인식, 이거 좀 땡기는데 사람들의 나이 인식. 그리고 그 결과를 또 여기로 받으면 되겠죠. 왜 떨리지? 자, <laughs> 20? 엠블럭은 참 잘 만들어진 프로그램이네요. 사람들의 나이 인식은 좀 서비스 차원에서 만드신 것 같아요. 감정인식? 감정인식 해볼까요? 감정인식의 결과값은 행복이나 여러 가지 이런 값으로 넘어오고 있는데, 그럼 이 값을 한번 볼까요? 저의 지금 느낌이 어쩐지 화살표를 눌러보겠습니다.
응? 응? 92. 92. 그럼 그냥 무표정한 저의 표정은 몇 점인지? 행복이? 1점! 네, 자, 평소 이런 사람이었네요. 성별이 눈에 딱 띕니다. 성별 감지. 성별은 성별 인식 결과. 화살표. Female, 감사합니다. 예, 저의 정체성을 확인해 주셨어요. 그 다음에 미소 점수? 이런 것도 있어요. 미소 점수라는 게 있네요. 미소 인식 결과값을 가져다가 94점. 아, 100점 나올 수 있는데. 다시 할까? 히? 히? 100점. 그렇죠. 이런 거는 좀 100점 맞아줘야 돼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기능들이 많은 AI 탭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할로 연결해 놓고 전혀 사용하지 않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할로코드를 이용한 코딩을 좀 해볼게요. 그리고 지금은 이 str이라는 변수에 내가 어떤 알아보고 싶은 값을 직접 입력해서 하나의 변수를 확인했지만 AI 탭에 각각의 결과값을 가지고 오는 변수들이 이렇게 체크박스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체크하면 쭉 화면에 나와서 그냥 변수를 새로 만들지 않아도 그것들을 볼 수 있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 안녕!